우리 일행은 네세브르를 떠나 불가리아의 마지막 탐방 코스인 벨리코 떠르노보로 향했다. 도시가 가까워지면서 도시를 병풍처럼 둘러싼 천연 바위산들이 나타났다. 왜 이곳이 12세기부터 14세기까지 불가리아에서 가장 견고한 요새가 들어섰는지를 이해할 수 있는 장면이다. 벨리코 떠르노보는 과거 제2차 불가리아 제국의 수도였기 때문에 관광자원이 많은 곳이다. 이곳은 불가리아에서 가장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도시 중 하나로 기원전 3000년 전부터 사람이 살았다고 한다. 과거에는 떠르노보라고 불렀으나 그 역사적 의미를 더하기 위해 1965년 이 도시 이름 앞에 벨리코라는 형용사를 붙였다. 벨리코는 크다는 뜻이다. 그래서 오늘날 이곳을 벨리코 떠르노보라고 부른다. 우리가 도착한 이곳이 구시가지다. 구시가지에 들어가면서 우리 일행은 발칸반도 지역에 사역하고 있는 선교사님들과의 식사 만남을 가졌다. 이들은 개신교가 미미한 발칸반도 지역에서 교회 개척과 사회봉사 등의 여러 가지 활동을 펼치며 활발하게 사역하고 있는 주님의 소중한 일꾼들이다. 이들은 또한 우리 대한민국의 문화를 이곳 발칸반도에 소개하고 접목시키는 민간 사절단 역할도 하면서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여나가고 있다. 선교사님들과의 만남을 통해 이들의 사역을 좀 더 이해하고 기도할 수 있게 되었다.
동영상이니까.
얀트라강이 180도 꺾여지는 지점에 있는 블라고예프 거리서부터 구시가지는 시작된다. 이 지역에는 1762년부터 1878년 사이에 일어난 민족 부흥운동 시기에 지어진 관공서와 주택, 상가 등이 밀집해 있다. 특히 키르코프 광장과 라코프스키 거리 주변으로 전통 공예품을 만드는 공방들이 자리하고 있어 옛 정취를 느낄 수 있다. 이곳에는 고고학 박물관, 민족부흥 박물관, 민속박물관 등이 있다. 구시가지로 들어서니 기념품 상점들이 쭉 늘어서서 관광객들을 맞이한다. 어딜 봐도 눈이 즐거운 구시가지지만 그 중에 최고는 구시가지 끝에 있는 차르베츠 성이다.
길을 오르면서 가장 먼저 만나는 것이 사자상이다. 1877년 벨리코 떠르노보가 오스만 터키로부터 해방된 것을 기념하여 세웠다. 이 조각상을 지나면 벨리코 떠르노보 성의 정문이 나온다. 아치형 정문 사이로 성의 정상부에 있는 성모 승천교회가 보이고 성벽 왼쪽 아래로 도시를 S자형으로 감고 도는 얀트라강이 보인다. 이 강 위로는 블라디시키 다리가 놓여있다. 지나온 길을 돌아다 내려다보면 벨리코 떠르노보 구시가지가 한눈에 들어온다. 이 구시가지에서는 1844년 건축가 콜리오 피레토가 민족의 부흥을 위해 만든 성모 탄생교회가 가장 두드러져 보인다. 이 성당은 1913년 재건축되었다. 정문을 지나면 두 번째 성문이 나타난다. 정문보다는 높게 쌓아 방어 진지를 구축하였다. 이곳에서부터 지대로 된 성이 나타나기 시작한다. 깎아지른 절벽에 약 3.5m의 성을 쌓고 그 위에 이슬람식으로 방어벽을 구축하였다. 성모 승천교회로 올라가는 길 옆에 집 모양의 기념물이 있어 살펴보니 불가리아 독립기념비다. 그 옆에는 종탑도 있다. 이 차르베츠 성은 13세기 불가리아 왕국의 궁전을 방어하기 위하여 중세시대에 건축되었는데 주변을 강이 휘감아 돌아가고 북쪽으로는 험준한 산악이 병풍처럼 두르고 있어 적이 침공할 수 없는 천혜의 요새였다. 12세기 이후 건축된 이 요새로 인해 이곳이 불가리아 제국의 수도가 되어 정치, 경제, 문화, 종교의 중심지가 되었다. 14세기 비잔틴 제국이 쇠퇴하면서부터 발칸반도와 슬라브계 정교의 중심지로 여겨졌으며 한때는 제3의 로마라고 부르기도 하였다. 그 후 200년 동안 마을의 번영과 발전이 지속되었지만 1393년 오스만 투르크 군대가 3개월 동안 공격을 계속한 끝에 결국 이 요새를 함락시키면서 이곳의 찬란한 역사는 멈추고 만다. 오스만 제국의 침공으로 인해 불가리아에 있던 마을과 교회, 수도원 대부분이 화재로 인해 사라지고 말았다. 하지만 차르베츠 성은 여전히 당시의 난공불락의 요새를 떠올리게 하는 위엄을 풍기고 있다. 이슬람교와 기독교에서 모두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 예수님의 어머니 성모 마리아이기 때문에 기독교 신자, 이슬람 신자, 캐토릭 신자, 동방정교 신자들이 모두 이곳에 오른다. 교회 앞에 서니 건물 크기에 비해 정문이 작은 편이다.
이 교회가 상당히 현대적이다. 1978년부터 1981년까지 건축가 보얀 구주포프에 의해 재건축되었기 때문이다. 교회 안으로 들어가 보니 제단과 벽면 그리고 프레스코화 역시 현대적이다. 이것은 모두 스테오판 스케로프라는 화가에 의해 현대적으로 재구성되었기 때문이다. 벽에 그려진 프레스코화는 예수와 관련된 종교화뿐 아니라 불가리아 역사의 중요 장면을 표현한 세속화로 되어 있다. 성당 가운데 제단 자리에는 예수를 안고 있는 성모 마리아상이 프레스코화 형식으로 그려져 있다. 이제 교회 아래에 있는 왕궁터로 향한다. 왕궁터는 현재 주추 부분과 벽체의 일부만이 남아있다. 왕궁터 앞에 설치된 안내판을 보니 왕궁 역시 성채 형식으로 만들어져 있다. 성 안에 있는 궁성이라고 보면 될 것 같다. 사방으로 높게 벽을 쌓고 벽 안에 주거 공간과 집무 공간을 마련했다. 그리고 안마당 쪽으로 왕실 교회를 지었다. 왕궁터에는 무대 장치가 마련되어 있고 벽의 한쪽에는 불가리아 국기가 나부끼고 있다. 이곳에서 가끔 음악 공연이 열린다고 한다. 이들 폐허를 보면서 우리는 나무 그늘에서 잠시 휴식을 취했다. 한때 22명의 차르가 거주했을 만큼 거대한 요새라지만 지금 우리 앞에 보이는 것은 성곽과 넓은 궁전터뿐이다. 다만 1597년에 건축된 성모 승천교회만이 과거의 번영을 엿보게 한다. 인간 역사의 무상을 느끼게 하는 폐허가 된 궁전을 뒤로하고 차레베츠 언덕을 내려온다.